자, 얘들아, 일단 저 우리 저 오늘의 센세, 오늘의 선생님들 다들 저 디코 좀 들어오너라 얘들아. 제콩 그 앞지길 앞지길 배울 거고, 그다음에 슈점 리바. 여보세요? 어서 오너라. 오늘의 선생님들 어서 오고. 야, 학생 학생 한 명 어디 갔어? 뭐해? 지각이냐? 새끼 학생이 미리미리 와서 대기를 해야지 말이다. 편의점 하마 <laughs> 사랑을 나누는 중인. 열받게 하지마. 뭐가 제일 쉬워? 오늘 배울 수 있는 것 중에. 잭과 콩나무는 어려운 부분이야?
나는 솔직히 말해서 쉬웠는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케이, 그럼 일단 화공을 켜서 한번 보여줘봐. 자, 본다. 기대 좀 큰 거 온다.
실수하면 후디타.
온다.
어, 실수했다.
아, 뭐해!
그러니까 나도 이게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야. 나도 이렇게 타는 거라.
아니, 쉽다더,
뭐해.
이렇게.
쉽다더니만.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말로 좀 설명을 해줘봐. 그 브레이크 한번 걸고 그냥 쓱싹 가면 되는 것 같구만. 키비어를 켜줘봐, 키비어.
자, 한 요쯤에서 이 단 점프하면 여기 딱 입으로 올라오잖아. 입으로 올라왔을 때 브레이크 걸고 이 단 점프하는 거야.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나 바로 성공해버려도 돼? 자, 너네 민망하리만큼 진짜 바로 성공해버려도 괜찮겠어? 자, 일단 올라와서 여기서. 어?
와우. 정말 민망한데요? <laughs>
아, 씨!
어, 아깝다.
와.
잘 되는 입 위치가 저번에 있었는데. 지금 딱 내가 서 있는 데가 제일 잘 뚫리는 데인데.
어딨냐, 쟤.
저 우체 이거 본다. 왜 소리 안 나냐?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작대? 자, 바로 가고. 어, 왜 이렇게 쉽게 하냐? 자, 다시 해볼게.
점프를 높게 해봐, 점프를. 응.
내 생각에 브레이크 거는 방식을 고쳐야 돼. 형은 점프랑 대시키를 같이 눌러서 점프 누를 때 가속을 받잖아.
맞지?
우리는 미리 가속을 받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걸거든. 그러면 캐릭터가 조금 더 멀리 갈 수밖에 없어, 높고.
와, 이거 답답해 돌아가시네. 야, 김과장 불러와. 얘 좀 패면서 해야겠다. 아우, 씨. 아, 진짜. 와, 얘들아, 나 너무 우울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뭐 렌겔에도 안 나오고 뭐 어디서 나오지도 않는데 굳이 해야 될까?
맞아. 근데 쓸 일이 없, 쓸 일이 없지.
꼴등빼기, 꼴등빼기.
아,
아.
그냥 멋있어, 멋있어 보이려고 배우는 건데 이걸 믿어주네. 나이스.
근데 이거 민크스 한 오 년 전에 다른 사람한테도 배우지 않았었나?
아, 그때는 이제 마음의 문을 닫고 배웠잖아. 이게 내가 하는 방식대로 하면 그래도 그나마 뚫리거든? 근데 이게, 이게 쓰면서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냐?
내가 서 있는 자리 있잖아. 이쪽에서 대시로 비비다가 브레이크 걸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대시로 비비다 해봐. 아니, 개쉽게, 개쉽게 하네, 진짜로.
이 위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딱 정확하게 이 위치였거든. 여기였거든?
응.
여기서 여기서
점프를, 점프를 천천히 해봐. 꾹꾹 눌러서.
과장아, 너 이거 할 줄 아냐?
이지.
아, 보여줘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김 과장이 하는데 내가 못한다고? 자존심 너무 사.
<laughs> 저러고 못할 것 같은 게 너무 웃기네 벌써.
빨리 화공 켜, 화공 켜, 선우과장 화공 켜. 이지라 그러고 보란듯이 실패해줬으면 좋겠네.
이지.
야, 이지라고 한 거 치고는 자리 잡는 거부터도 너무 추잡스러웠어. 다시 해봐 진짜. 이 새끼 나랑 똑같은데 하는 짓이 내가 볼 땐?
아니, 아니.
그냥 민크스. 오, 했다.
오!
근데?
어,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쉬워 보이지?
아, 뭐야.
아!
저거 브레이크 걸 때 점프 왜 이렇게 낮지? 이번 점프 왜 저렇게 낮지?
아!
점프 높아지니까 바로 됐다. 그래, 왜 이렇게 점프가 낮지 했는데 그 점프 낮은 이유를 모르겠어.
오케이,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 이거
어우, 아깝다.
진짜 감 잡았어. 지금 확연히 좋아졌어요, 여러분. 똑같은 실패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전혀 아니고. 됐다!
조금 뒤에서 했어.
어, 저거 빅보로 하면 더 잘 돼.
그거를 이제 얘기해. 아니, 진짜, 진짜.
그러니까 저게 대시 쓸 때 보면 캐릭터가 막 위아래로 흔들리잖아. 그때 올, 캐릭터가 위로 올라갔을 때 브레이크를 걸면 잘 돼.
지금이니? 아니잖아, 아니잖아, 안 되잖아, 이 녀석아. 스샷 찍었고. 자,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자.
오, 했다 했다.
<laughs>
그것도 하루에 한 번씩 성공하기. 그래야 늘지.
자, 그 남자 출발한다. 뒷덜 깔끔하고 여기까진 거의 뭐 저 올챙이야.
내가 여기서 메기팅 성공하면 내가 선생님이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론상 통나무를 저 하나를 밟은 다음에 매기로 바로 뛰면 되는 거야, 그냥?
콩나무 두 개를 밟아야 돼.
다 밟아야 돼.
이렇게? 오, 뭐야! 오, 뭐야, 진짜 할 줄 아네?
아,
근데 개 쉬워 보이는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은요? 제가 한 번에 성공해도 되나요? 그 매기 위에서 벽 쪽 바라보면서 분노를 다 모은 다음에 슈를 쓰면 되는 거잖아.
제발.
맞습니다. 이거 아까 그 어디더라? 뭐, 오.
점프 타이밍이 빨라요.
야, 이거 나 못할 것 같은데?
오.
됐다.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근데 확실한 거는 우리 길드에서 형이 개왕을 띄워주면 우리 길드에선 좋아. 다들 템이 좋아가지고 다, 다 회피 뜨거든.
근데 방금 티아라야 뭐라고? 제케의 고추를 봐야 된다고? <laughs> 내가 잘못 들었다.
아니, 형이 성공하면 좋다.
<laughs> 어떻게 들은, 그렇게 들은 거야?
나, 나도 그렇게 들었어.
그렇게 들어.
나도 그렇게 들었어.
아니, 방금.
우리가 템이 좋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전에 너 뭐라 했지 않았나?
됐다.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아, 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나 개 짜증나게 하지 마. 나 그냥 간다 그냥.
아, 그러? 너 제일 당황했고. 자, 다시 해볼게. 아,
어, 어! 아깝다.
좀 찔밥인데. 이거 내가 보기에 이거 통나무 밟는 감만 잡으면 돼, 진짜로.
내리막길을 갈 때 점프 씹히면 점프 한번 하면서 어?
아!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조언 좀 드려도 되나요, 혹시?
준웅이냐?
네, 질문인데요.
예, 조언 주세요, 조언 주세요.
디코로 하면 일단 매기팅이 다른 캐릭터보다 훨씬 어렵고요.
그걸
매기팅을 해도 여러, 여러 번 안 튕겨져서 이게 처음에 연습할 땐 다른 캐릭터로 해야 돼요.
아, 그건 맞아. 어, 그건 맞아.
어.
저런 중요한 정보를 왜 선생님들은 다 입구 탓, 입구 탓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
처음에 점프할 때 땅 끝에서 짧게 이 단 점프를 하는 게 가장 첫 통나무를 밟기가 쉬워요.
땅 끝에서요. 근데 자꾸 몸이 떠가지고 이게 떨어져 버리는데요?
네, 그렇게요, 그렇게.
아, 취소?
그렇게 짧게 점프하면 되게 쉽게 밟을 수 있어요.
야, 저 새끼가 참 스승이네! 아니, 뭐야! 근데 저 매기까지 잘 안 가지는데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매기에 튕기기 전에 D키를 누르려고 하지 마. 계속 D키 누르니까 벽에 박잖아.
아니, 나 이거 왜 걸리냐. 아,
아, 또, 또 방금 브레이크 걸 때 벽에 박았잖아. 투명 벽에. 더 박는 게 없어져야 돼.
그 앞, 앞에 키, 앞에 키 누르면서 가야 돼?
웬만하면 아프리카 누우면서 가.
음, 웬만하면 벽에 안 박게.
아, 그래? 아, 이거 어떡해.
아비.
아, 이거 돌아서 이게 딱 위로 올라갔어요.
와, 그래. 방금 것처럼 하면 돼. 방금 거 좋았다. 돌아간다는 게 뭔 느낌인지는 알겠지?
오케이, 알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진짜로.
어, 어. 저렇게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매기에서 D키만 누르는 게 아니라 오른쪽 D키를 눌러도 상관없거든. 음.
방금 그거 꿀팁이었어. 좋았다. 자, 타임 보고 찍으면이.
어. 이거장 꽤 하는데?
어.
김 과장 칭찬하지 마.
아니, 그거에.
이거 봐, 이거 봐. 오른쪽 키를 떼지 말라고.
감 잡아버렸어, 개새끼야.
형, 형.
바로 갈게, 씨.
네 번만 튕기면 성공.
침착하게.
내 머리 망설일 걸?
씨!
오.
됐다!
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슈 쓰고 그 분노키 꾹 누르고 있으면 돼.
엄마.
아, 와, 지린다, 이거.
개왕
오.
야, 뭔데? 야, 나도 좀, 나도 좀 같이 지리자.
시작할 때
어떻게 된 건데?
야, 그러니까 초반에 슈를 써야 돼. 이 파인 부분에서 슈를 써서 가속을 받고.
응. 오, 뭐야! 오, 뭐야! 야, 같이 지렸다.
오!
아니, 이러면 슈발 방금까지 내가 한 게 뭐가 되는 상황이냐? 슈가속을 한 다음에 일 단 점프한 다음에 컨트롤 꾹 누르고 돌아서 매기팅. 오케이, 가볼게. 한 다음에 슈가속을 한 다음에 일 단 점프한 다음에 들어갔다가 나 안 되잖아!
매기에서 덜 모으고 그냥 내가
통나무에 들이박아야 돼, 저거.
통나무가 너무 빠르잖아!
안쪽으로 또 들어가! 이.
나는 왜 슈 가속부터 안 되냐?
근데 얘들아, 이거 실전에 이거 쓰냐?
나는 좀 있어.
어, 쓰는 사람들 가끔 보기는 했는데 진짜 한 삼백 판 돌려서 한 판 나올 정도?
어, 나는 그냥 저 원래 배웠던 걸로 갈게. 오케이, 좋았다. 야, 그 다음에 뭐
뭐야 저게?
이거 개신기함.
뭐야 저거? 개 똥개미네 그냥.
지길은 많은데 나는 이거밖에 못타. 이 맵이 지길이 너무 많아.
비비다가 언제 떨어지는 거냐?
왼쪽 발이 회색에 걸쳤을 때 옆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돼.
와, 개똥겜이네 진짜로.
왼쪽이랑 대시키만 꼭.
그래?
오케이, 바로 보여줄게. 여기서
그렇지. 지금!
지금이니?
아, 너무 뒤로 가면 이게 다시 들어가, 안쪽으로. 살짝만 쏙 빠지게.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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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뚫린다고 D키 잘, D키만 누르지 말고.
아, 뚫렸어 뚫렸어. 살짝?
그렇지!
살짝 설렜어 난.
설렜었나?
딴딴 따라딴딴딴딴. 야, 이거 개 찌빵 루트네. 여러분 이거 저 테런 한 판 안 해본 저 제 사촌 동생도 할 듯요?
근데 저 루트를 보고 이 등이 지나가면서 엉덩이 톡 치고 가면 이제 저 루트 안 타죠.
살짝 설렜어 난. 딴딴 따라딴딴딴딴. 좋아.
오, 방금, 방금 완벽했어, 착대까지.
야, 야, 개쉽네 진짜로. 아, 어... 아, 이게 왜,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아니 근데 빅볼을 안 써서 그래 지금.
그 안경 쓰면 앞이 검해지지 않아?
그건 맞아.
그러면 블랙 워터맨이 보여?
<laughs> 자, 아예 다른 배경으로 이제 유추하는 거지, 캐릭터의 위치를.
<laughs> 해봐, 해봐. 오, 했다, 했다.
살짝 설렜어 난.
근데
딴딴 따라 딴딴딴딴. 야, 너무 쉽잖아 진짜로.
뭐야?
자기, 자기 편한 대로 하십시오. 나는 저게 편해.
너무 돌았지 방금 내가.
아, 너무 뱅 돌았어.
어, 너무 돌았지? 안 됐다. 자, 진짜 진정한 빡겜용 안경, 뚝딱이 도깨비 아버지 안경 써야겠다.
오른쪽이랑 앞이를 같이 눌러놓고 돌아. 투명벽에 안 박게 조절하면 돼.
뭔 말할
그렇지, 그렇지.
뭔 말할 뭔 말할 뭔 말할.
이것도 이해 못하면
진짜 이해했어, 진짜 이해했어. 이걸 보여줄게.
이것?
거리 감각 때문에 한쪽 눈 감고 해야 된다고요? 그게 도움이 돼요? 한쪽 눈을 감으면? 이게 슈발 더 불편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슈발 이거 점프 박자가 못 맞추겠는데요? 오 슈발 이게 이게 진짜였어?
오, 됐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오케이, 좋았습니다. 꿀팁 감사드리고 앞으로 개구리 항전하고 한쪽 눈 감고 할게요.
일단은 불믹에서 내가 하는 방법을 조금 보여줄게. 불믹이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여기 밑에 머리 박으면 이렇게 슈 가속 걸리거든? 이거를 피터팬에서 쓰는 거야.
아니 개 쉬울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쉬워 이건.
웬나무 보여주나요? 웬나무? 웬나무도 혹시 모르니까 설명해줘.
왼나무 그냥 왼쪽으로 이렇게 앞키 누르면서 왼쪽 키 톡톡 누르면서 타면 돼.
왼쪽 귀 톡톡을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서 여기 밑에 아까 머리 박으면서 슈 쓴 거 맞지?
응. 응. 어.
이 돌에 머리를 박으면 슈가 돼. 슈가속이 돼. 그냥 어 방금 못 박았다.
아, 아이, 다른 선생님 불러와.
아, 이걸 기다, 아, 내가 보여줄게, 진짜. 아, 열받게 하네, 또.
아니 내가 그냥
어디서 브레이크 걸어? 여기?
브레이크 안 걸어, 왼쪽 나무.
브레이크 걸면 안 돼. 그 거기에 거기 말고 그 뒤에 어 거기 그 언덕에서 이 단 점프에 빠르게 이 단 점프해서 나무 밟아야 돼. D키 같은 거 누르지 말고 왼쪽 키 조금씩 누르면서 키만 꾹.
와, 이거를 하라고?
이거 하려면 못해도 추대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을 때.
게임이야?
아니, 뒷키를 안 누르고 왼쪽 키만 살짝살짝 눌러서 이게 돼?
네, 됩니다.
네.
이 키를 누르면 안 돼요. 그냥 앞키만 꾹. 점프키도 하면 안 돼.
점프키도 안 된다고?
봐봐, 여기 이거 있잖아. 여기 여기 보면 흰 색깔 있잖아. 흰 색깔 선 같은 거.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되거든? 여기서 여기를 밟고.
흰색깔 산이.
다, 다시 보여줘.
아, 이게 너무 안쪽으로 파고들어도 안 올라가죠, 저 위, 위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이쪽으로.
어.
여기로 올라갔을 때 앞키만 누르면 이렇게 빠져.
어.
그래서 여기서 일로 올라가면서 왼쪽까지 같이 눌러줘야 안 빠진단 말이야. 그래서 저 위까지 올라가서 브레이크 걸어야 돼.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진짜 왼쪽만 살짝살짝 누르네? 그리고 꼭대기에서 브레이크 걸라고?
응. 꼭대기까지 가면 거기서 브레이크 걸면은 저기 위까지 가죠. 나무 올라갈 때부터 그냥 대시키 쭉 잡고 있어야 돼. 올라갈 때부터.
오, 오, 약간 감 잡은 듯? 그 다음에 마지막에 브레이크 걸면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되잖아.
뭐야?
어.
응, 포기. 어, 슈 가속이나 하러 가야지.
어, 나도 포기.
응, 그냥 오른쪽, 오른쪽 타십시오.
응, 오른 나무 타는데. 오른쪽.
일 단 점프해, 이 단 점프해.
점프 안 해. 그냥 바로 슈. 슈 쓰면 Q가 살짝 점프하잖아. 그걸로 머리를 박는 느낌.
안 되잖아. 정수리.
그렇지.
오! 연습을 할 것도 없네. 이거 근데 확실히 빨라 보이는데? 아, 이거 실전에서 한번 해봐야겠다. 나랑 실력이 가장 좀 동등한 사람으로.
<laughs>
넌 슈가속 하지 마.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뭐야?
여기서 잡혀주는 거지. 밸런스 맞춰주는 거야. 나 못하게 한번 해라. 난 못했으니까. 기다, 기다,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 금방 올라갈게.
그럴 줄 알았어.
백 년 만에 실패해봤네. 자, 여기서 삼, 일에서 일 어디까지 가?
어디야, 어디가?
그만 가! <laughs> 야, 일이, 일이 없어지면 가는 거다.
아, 오케이.
자, 삼, 이, 일. 저 일이 없어질 때 출발이야. 삼, 이, 일, 가. 아니, 뭐해, 씨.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아이씨.
피터팬 하나 더 배워볼래, 좀 이따가? 꼬린 멋지게 하는 거.
여기 이렇게 해서 가는 거?
어.
야, 이게 더 빠르지 않아? 요 그물로 해서 가는 거?
그물로에서 가는 게 훨 빠르지.
어?
나 못했는데.
<laughs>
<laughs> 여기 끝에서 브레이크 걸고 저기 오른쪽에 그물 보이지?
응.
캐릭터가 저 그물로 갔을 때 앞키를 눌러. 바로 브레이크 걸고 여기 그물 왔을 때 앞키를 누르면 이렇게 뚫리거든?
어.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만 가면 돼.
뭐야?
그냥
이게 쌈밥인데, 그냥?
저걸 못할 수가 없는데. 그 그물까지는 오른쪽 키만 눌러 아니면 사선 눌러?
사선으로. 앞키는 계속 꾹 누르고 있는 상태. 브레이크 걸 때만 앞키를 떼는 거야.
걔 싸밥인데요?
오케이.
브레이크 걸, 걸, 걸.
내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거기는.
그러니까 슈점이지 지길 탈 때도 붕 뜨고 브레이크 걸잖아. 저것도 통나무를 밟고 대시를 쓰면 붕 뜨거든 캐릭터가.
응.
그때 브레이크를 거는 거야. 또 또 또 거리 안 될까봐 이 단 점프하지.
마지막 도전해보고 안 되면 손절. 슈가속 볼 좀 봐라, 볼 좀 봐라, 볼 좀 봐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야, 누가 내 왼쪽 귀에 속삭여.
이요.
뭐야 이거. 야, 족보 걸렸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슈발 왼쪽 귀 왜 이래. <laughs> 이 새끼 티아라였네 이씨. 성놈의
그러니까 저거 대시를 엄청 길게까지 빼도 돼. 안 빠져. 이거 봐, 점프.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브레, 브레이크 브레이크 안 걸었어. 좋았어.
뭐 어떻게 하냐?
아니 여긴 안 보여줘도 되는데? 야, 개멋있다. 뭐냐? 야, 항상 궁금했어. 이 맵에 지기를 타는 비법이.
한 요쯤에서 점프키 누르면 캐릭터 이렇게 붕 뜨거든.
어.
저때 점프키 누르고 저 사이로 빠져야 돼.
아무간 보여줘.
어.
첫 번째 지길? 시도도 하지 마, 그냥.
<laughs> 쳐다도 보지 마라. 눈길도 주지 마라 말이야.
쳐다도 보지 말고.
여기까지는 일단 내 화면이라 해도 믿어 사람들. 여기서 이제
<laughs> 왼쪽으로 꺾었다가
그렇지.
오른쪽이지.
아, 정확하게 어디 어딘지 잘 감이 안 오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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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느 군형이냐?
왼쪽 맨 끝에 거.
요, 요 군형?
어, 거 사이. 어.
자, 그래 여기잖아. 여기서 이제 저 네 번째 군형에 갈라하면 붙었다가 올라가면서 아!
점프를 하면 이렇게 캐릭터 붕 뜨지.
한, 한참 빠르게 가야 되는구나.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한참 빨리 점프해야 돼. 약간 직진 구간에서 점프를 한다는 생각?
살짝 했다가 여기서 점 사발.
음. 그러니까 오르막길을 올라가면서 점프가 아니라 점프를 해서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느낌. 점프 안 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점프 안 하고는 못해.
어, 너무 답답하네.
근데 그거 난 점프 안 해.
살짝 시커먼 곳에서 점프키 누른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살짝 시꺼먼 곳에서 점프키 누르면 쉽다고요? 오케이, 일단 이거 한번 보고.
공사장은 애초에 점프를 안 하는 거라서 점프하는 사람 있고 안 하는 사람 있고 막 왼쪽으로 가는 사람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어서 저기도 지길이 네 개네 그러면.
어?
좀만 게임이네.
여기서 대시 발판 한 부분에 왼쪽 꺾고 오른쪽으로 바로 꺾으면 넘어가지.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뭔가 꾸역꾸역 하는 느낌? 얘는 점프를 안 하네? 아, 잠깐만, 아까 시꺼먼 데서 점프한다고 생각하면 쉽다 그랬거든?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근데 이재원이 다 시꺼먼데요?
약간 색깔 차이 조금씩 나네.
아,
어? 방금 붕 떴다. 저때 왼쪽 키 눌러서 아까 내가 말했던 위치로 빠지면 돼.
컨트롤을 좀 낮춰보자 이거.
그 성공한 플레이의 기분을 느껴보고 싶다. 마치 휘파람을 못 부는 사람이 휘파람을 불어보고 싶은 것처럼.
난 저거 내 몸이 움찔움찔 하는구만.
어.
어,
와.
감사바스.
어, 보여줘. 한 번 더 성공해줘.
간다 간다 간다. 편집자님 퇴근시켜드립니다. 잘 보세요. 여기로 이렇게 갔다가 그대로 들어간 거 아이고 개시야.
와. 와.
그냥 왼쪽으로 굳이 가는 걸 의식할 필요가 없네. 그냥 왼쪽 출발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왼쪽에 붙어서 가다가 그대로 오른쪽 스무스하게 하면서 오른쪽 키 꾹 누르면 무조건 성공해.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왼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아르게이소. 아.
너무,
너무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이번엔. 어떻게 중간이 없지?
자, 다시 갑니다. 자, 편집자님 퇴근합니다.
너무, 너무 빠르다, 너무.
퇴근합니다. 편집자 설렌다 설렌다 설레버리잖아.
와! 오, 얘 이번에 진짜 깔끔하게 뚫렸다.
야, 앞으로, 야, 앞으로 이거 할 때 편집자님 생각해야겠다.
잘 탔다.
빠른 퇴근을 위해서 내가 딱 바로 성공해 주잖아. 오케이. 야, 오늘의 수확이 달달하다, 얘들아. 오늘 배운 거 슈점 리버스 일단 개찔밤 루트 제대로 보여드렸고요.
왜 많이 성
그 다음에 개구리 왕자, 잭과 콩나무, 피터팬, 혼돈의 설국까지. 야, 이거 뭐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로 민규 아린이에요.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보여드리겠고, 일단은 오늘 연습해둔 거 킵해놓고 제대로 된 실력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 감사합니다. 검마왕. 종랭 일 티어 민크스.
아, 감사드리고요.
분노아린 씨.
저는 일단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